그러면 이제 인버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버터는 사천 와트짜리를 구매를 했고요. 여러가지 좀 뭐 계산을 해보니까 어, 사천 와트 정도면 저희 이제 그, 그 일 박 이 일이나 이 박 삼 일 동안 사용을 하는데, 그 냉장고, 그 다음에 뭐 그 전기 매트, 그 다음에 뭐, 뭐 그 정도? 그리고 뭐 여름에는 뭐 선풍기 정도까지 돌리는데 큰 무리가 없, 없을 정도의 용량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사천 와트로 선택을 했고, 자, 풀어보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포장이 네, 스티로폼이 되어 있어서 좀 안전하게 배송이 되는 것 같고, 순수정현파 인버터 이게 사천 와트라고 되어 있네요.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인버터 본품, 연결 케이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얘도 무게가 재질량가 모르겠네요. 이게
저울이 아니라.
음, 얘가 저울이 아니라서 이건 재질을 안 씁니다. 재질을 안, 재질을 않고 그렇게 무겁지는 않아요. 한 뭐 여기 체중계라서 순수정현파 인버터, 이게 뭐냐면 간단하게 이제 요 대전류 단자를 이용을 해서 이백이십 볼트를 사용을 하, 하게끔 변환해 주는 그런 장치예요. 여기 이백이십 볼트 구멍 보이시죠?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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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여기 구성품 보면 설명서, 설명서가 있는데 전부 다 다 중국말입니다. 전부 다 한자입니다. 모르겠고. <laughs> 그래도 여기 순수정현파 인버터라고 해서 뭐 이런 부분, 부분들이 있고, 이게 이제 그 잘 보면 실제 출력은 여기 밑에 보면 실제 출력이라고 해가지고 실제 출력은 천팔백 와트라고 되어 있고, 여기 용량은 사천, 사천 와트라고 되어 있, 되어 있죠. 요거는 뭔지 모르겠네요. 요거는 이게, 이게 뭐냐 이게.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이제 그 파워 뱅크와 인버터를 연결하는 연결 케이블. 요거를 대전류 단자에다가 이게 보면은 이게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돼 있네. 이런 것들은 좀 마감이 그렇게 좋지가 않네. 그치? 요거는 전기 테이프로 한 번씩 감아줘야 되겠다. 그죠? 여기 이런 부분들 전기 테이프로 한번 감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여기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두 줄씩인데, 요 두 줄을, 그러니까 용량이 조금 한 줄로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좀 부족하니까 요 두 줄로 그냥 그, 음, 음, 연결을 하는 것 같고, 이 감 보면 검은색, 빨간색, 이 빨간색, 검은색 이렇게 있으니까 그냥 그대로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뭐 헷갈리거나 그럴 필요가 없겠죠. 빨간색은 빨간색 여기 연결해 가지고 이거, 이거 빼면 되겠죠. 이게 요거 끼고 빨간색끼리 연결하고 이렇게 돌려서 낀 다음에 여기도 케이블 넣고 이 와셔, 와셔로 이렇게 해주고 얘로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해주면 되겠죠.
음.
이렇게 해서 연결하고 전원 켜고
음.
이백이십 볼트를 사용을 하면 됩니다. 기능 작동을 하는지 안 하는지는 마찬가지로 그 내일이나 모레 정도에 요거를 테스트 해 볼 텐데, 그때 음, 같이 테스트를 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언박싱 될 것 같고.